여러분들 다음 문제 풉시다.
어디라고.
6번 풀었으니까 7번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저거 편집 언제 하지? <laughs> 진짜. 아, 내가 프로그래머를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봐보자. 7번. 7번. 지금 A점이 몇 콤마 몇?
8,
8,25. 그 다음 B점이
마이너스 2, 7.
마이너스 2,7인데 A, B를 뭐한대?
3대 2.
3대 2로 무슨 점?
외부.
내분하는 점을 뭐라고 했다?
외부.
뭐라고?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했고 몇 대면?
네?
3대 2로 외분하는 점을 Q라고 했다네.
아,
그럼 바로 식 들어갑시다. 오케이? 그러면 이 내분하는 점 어떻게 쓰기로 했어?
A, 아,
뭐 더하기 뭐? 3 더하기 2 분의 똑같이 3 더하기 2라고 써주시고 그 다음 뭐 하라고 했어? 3이랑 어떤 좌표?
8,
B의 좌표. B의 좌표에 마이너스 2를 곱하겠지. 이해됐어? 다시 3이라는 건 A서부터 가까운 거잖아. A랑 연관되어 있는 거잖아.
1,
그 3을 뭐랑 곱하라고? 그 반대인 B랑 곱하라고. 다음 여기 2랑은 뭐랑 곱해야 돼? A랑 곱해야 되겠지.
A,
A랑 곱하니까 여기 8 컴마 여기는 3 플러스 2분의 여기 3에다가 며칠 곱해?
8, 7,
7을 곱하시고 더하기 2하고 몇?
2,
2를 곱해서 계산해 주시면 몇 컴마 몇이야?
5분의 10,
5분의 10입니까?
2,
그러면 2가 되겠네, P가. 다음 Y좌표는
5분의 21, 4, 25, 5.
이렇게 되겠다. 할만합니까? 다음 Q점 공식 쓰면 3-2 하고 여기다가 3-2를 써주시고 여기다 또 뭐 하면 돼?
가까운 거.
X좌표 반대 거 마이너스, 아이고 너무 작게 썼다. 마이너스 2 써주시고 여기다가 8 써주시고 컴마 여기 3-2 해주고 여기 3-2 써주고 여기다가 7 여기다가는 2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고. 됐어? 그럼 그 Q의 좌표는 조금 암산해 봅시다. 3-2는 어차피 1이잖아. 생략 가능하네. 생략하시면 여긴 마이너스 6, 여기는 몇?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2,
마이너스 16, 그래서 마이너스 22, 컴마 여기는 21 마이너스 4니까 17.
21, 17.
17 이렇게 된다 이거야. 됐어. 근데 여기에서 P점과 Q점의 중점 구하래. PQ의 중점 구하라네. 그럼 중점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M이라고 치자. 그 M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
빼요.
둘이 더해가지고 2로 나눈다고 했네? 그러니까 누가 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어디서? 목소리가?
아무도 안 보냈어요.
어? <laughs> 자, 이 두 개 더해가지고 2로 나누니까 11 이렇게 되십니다. 맞습니까?
넵.
할만하죠? 다음 8번 한번 봐봅시다. 8번. 8번. 다음 두 점 A가 마이너스 3,5래. A는 마이너스 3,5고 다음 B점은 6, 마이너스 2네. B점은 6, 마이너스 2. 그런데 A와 B를 몇 대 몇으로? 여러분들 참여 안 하실 겁니까?
네.
몇 대 몇? A 대 1 마이너스 A로 내분하는 점이 몇 사분면 위에 있대?
1, 4.
오케이. P점이라고 쳤을 때 그 P점이 몇 사분면? 1사분면 위에 있으셔야 되네. 그럼 실수 A 값의 범위 구하래. A 범위. 여러분들 그려야 되겠지. 그리는 게 조금 마음 편하지 않을까? 그려봅시다 한번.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3,5래. 조금 더 그리자. 여기 마이너스 3, 여기 5. 됐습니까? 다음 6,2래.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점. 됐습니까? 그러면 이걸 뭐 한다고 했어? 내분한다고 했지. 내분.
예.
그럼 내분한다고 했으니까 이 점과 아이고야, 이 점과 이 점을 딱 연결했을 때 좌표가 있을 텐데 그 좌표가 어디 있어야 된다고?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이 점이라고 한번 쳐볼게. 그 점을 P라고 한번 넣어봅시다. 그럼 이 P의 좌표를 바로 구하실 수 있으시겠지? 공식을 한번 써보자. 불러봐라.
M 플러스 A.
뭐라고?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분의 이거 대 이거로 나누라고 했잖아.
A.
다음 A랑 뭐랑 곱해? 여기 점이 A점이고 여기 점이 B점인데 A가 A만큼 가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 마이너스 A만큼 간다는 얘기 아니야?
2요. 네.
오케이? A랑 뭐?
6.
여기에 X좌표 U, 더하기 여기 1 마이너스 a랑 뭐를 곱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곱해주시고 컴마 여기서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분의 여기는 a에다가 뭘 곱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곱해주시고 더하기 1 마이너스 a 써주시고 여기는 5를 곱해주시면 되겠지.
5.
됐어? 뭐 이거 눈이 또 이제 <laughs> 스르르. 그러면 이 P점 좌표 조금 이쁘게 구합시다. 여기 A에서 1-A를 더하면 어차피 AA 없어지니까 그냥 1이 되겠다. 생략 가능하네? 오케이. 그럼 여긴 6A요.
네.
여기는 플러스 9A 될 거고 마이너스 3 컴마 여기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5A 그러니까 마이너스 7A 다음에 플러스 5가 되시겠다.
마이너스 3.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 점에 이 내분하는 점이 어디 위에 있대?
1, 4,
그럼 1, 4분면 위에 있으면은 이 좌표가 어때야 돼?
양.
양수. 좋습니까? 그렇게 얘기했다. <laughs> 이따 풀어야 된다. <laughs> 그러면 9a-3이 0보다 커야 되겠네?
네.
됐습니까? 그리고 둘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그리고 또는 아니고 얘도 만족시켜야 되겠네. 마이너스 7a 플러스 5가 0보다 커야 되겠다. 맞습니까? 그럼 a는 뭐보다? 3분의 1보다는 커야 되겠다. 다음 이쪽은 뭐보다? 7분의 5보다는 작아야 되겠네. 그럼 수직선 안 그려도 되겠지? 3분의 1보다는 크고 7분의 5보다는 작아야 되겠다. a는 7분의 5보다는 커야 되고, 아이 왜 이래? 미안해. 여기 a가 작아야 되고 여기가 3분의 1 이렇게 되셔야 되겠다. 이해됩니까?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콜. 오케이. 다음 거 9번 한번 봐볼까요? 얘는 지워도 되지.
그럴걸요.
그러게 왜 이렇게 다 확실치가 않아? <laughs> 어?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문제 푸셔야죠. 보자. 할만하지?
네?
할만하지?
네.
다음 9번. 여기 두 점 A점과 5,2 마이너스 25 다음 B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1,4가 있는데 직선 AB 위에 있고 직선 A점 B점 이렇게 잡아보자. 여기가 5, 마이너스 2시고 여기가 마이너스 1, 4고. 근데 너희들이 하나 알아둬야 되는 건 선분과 직선의 차이를 조금 알아야 됩니다. 선분이 뭐야?
정해진 길이.
정해진 길이? 좋습니다. A점이랑 B점이랑 딱 여기를 연결한 게 선분이야. 오케이? 근데 직선은 이 점과 이 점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 걸 직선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AB 직선 위에 있다는 건 여기서 연장선상까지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AB의 길이가 3BC 길이와 같대. 이거 무슨 뜻이야? 이거를 조금 너희들이 생각해보면 얘는 무슨 얘기일까 고민을 해보시면은 AB 대 BC의 거리는 AB 대 BC 거리는 몇 대 몇?
1대 3.
1대 3. 1 집어넣으면 여기가 3인데?
아.
3대 1 이렇게 되겠다. 이해됩니까?
네.
이 정도까지는 하실 수 있어야 돼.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여기서 A부터 B까지의 거리가 3이란 뜻이지. 됐어?
네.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 B부터 C까지의 거리가 1인데 중요한 건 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어. 그러면 이 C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내분점이 될 수도 있고 외분점이 될 수도 있지 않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1만큼 가야 되니까 이 점이 C일 수도 있어. 얘를 C1이라고 합시다. 오케이? 다음 얘 뒤로 1만큼 갈 수도 있으니까 이 1만큼 갈 걸 C2라고 둡시다. 좋습니까? 그럼 이 C1이라는 건 뭐라고 볼 수 있어? A, B 선분을 뭐 한 거야? 내분한 거야? 외분한 거야? 내분, 외분?
네.
내분한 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몇 대 몇으로 내분한 거야? A에서 얼만큼, B에서 얼만큼 간 거야? 난 참을 수 있어. 너희의 대답까지 참을 수 있어.
1대 3.
뭐라고?
네.
A에서 얼만큼, B에서 얼만큼, A에서 C1까지 얼만큼, B에서 C1까지 얼만큼, 이 얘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A에서 C1까지 얼만큼 가겠어? 여기서 3이고 여기가 1이래. 그럼 여기가 몇이겠어?
2.
2겠지? 그럼 여기가 2대 몇?
1.
1.
1. 이 정도는 해줘야 될 거야. 그럼 이 상태에서 2대 1로 뭐 한다고?
네.
내분한다고. 이해됩니까? 다음, 그럼 C2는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 C2는 AB를 몇 대 몇으로? 내분, 외분?
외분.
외분 몇 대 몇?
3대 1.
잘 생각해.
1대
A에서 얼만큼, B에서 얼만큼?
1대 3.
아니, 아, 잘못 말했어요. 2대 2대 4.
뭐?
3대 3, 3대 2.
조용히 해. 몇 대 몇?
1대
뭐? 1? 야, A에서부터 더 멀지 않아? C2가? 어?
4대
어, 4대.
아,
1.
어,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진짜, 야, 이걸 보고 있는 아이들은 <laughs> 어떻게 생각할까?
못 보고 있었어요. 못 보고 있었어요.
어? <laughs> 진짜 너무하다, 정말. 그러니까 이 C1의 좌표는 이제 뭐라고 쓸 수 있어? 내분점으로 쓸 수 있겠네. 2 더하기 1, 그 다음에 2 더하기 1 해주시고 여기다가 몇을 곱해?
잠시만요.
무슨 좌표? A좌표, B좌표?
A, 예,
2.
B좌표. 여기 2에다가 B좌표를 곱해야 돼.
아,
<laughs> 2랑 그러면 마이너스 1 곱해줘야 되겠지?
예,
됐습니까?
예,
다음 여기 1에다가 뭘 몇 곱할 거야?
5요.
5 곱할 거야.
5.
지금부터 대답을 쉬지 마.
예,
여기 2 플러스 1부터 여기 2 플러스 1인데 여기다 몇 곱할 거야?
4요.
4. 여기다가 몇 곱할 거야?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
예,
다음 외분점 C2는 이제 뭐가 될까? 불러봅시다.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여기도 2 마이너스 1 써주시고 여기다가 몇 곱할 거야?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는
5.
5.
5. 그리고 뒤에 거는 스스로 하시는데 여기서 궁금한 게 뭐야? C의 좌표를 모두 구하라네? 그럼 여기서 해야 되겠네? 2 마이너스 1, 여기도 2 마이너스 1. 야, 잠깐만, 왜 갑자기 2야? 난 너희들과 닮아가나 봐.
그러게요.
어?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실수해? 4대 1이니까 여기 다른 애들은 이런 생각하고 있다.
4.
뭐 하는 거지? 왜 틀렸는데 다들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나? 이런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4 집어넣으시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시면 되겠네.
4. 마이너스 2.
됐습니까?
예.
미안해, 실수해서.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쭉 문제 풀어보자.
아, 4번 다시 풀어야 되는데.
시작!